사랑하는 영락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쌀쌀한 날씨이지만 저희들 마음속에 또 다른 포근함이 느껴지는 건 우리 그리스도의 사랑이 항상 우리를 덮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많은 상황이 있어도 내 마음에 평안을 주시는 분, 그 평안이 내 안에서 조용히 조용히 읊조리지며 나오는 그 찬양, 그 찬양의 힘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또 다른 하나님의 평안을 느낀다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함께 오늘 나눌 찬양은 내 영혼이 극히 깊은 데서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 들으시면서 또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또 주님의 평안을 느끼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109편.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뛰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이미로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루 이렇게 지내시면서 다른 사람 칭찬하는 말을 얼마나 하고 사시나요? 다른 사람 칭찬하는 말이 좋은 건 아는데 우리들이 이렇게 살다 보면 다른 사람 칭찬하기보다는 무관심하게 이야기 안 하는 것도 있지만 다른 이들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말들을 할 때가 더 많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다른 사람을 칭찬할 때 참 내 마음도 기쁘고 또 듣는 이들도 그 앞에서 들을 때도 있지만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누가 나를 칭찬했다라는 이야기 들으면 그렇게 마음이 흐뭇할 수가 없는데요. 근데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지으셨을 때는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이런 칭찬의 말 그리고 한마디를 던져도 아름다운 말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심어 주셨습니다. 근데 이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서 그 아름다움이 파괴되어 가지고 우리가 사용하는 이 언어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또 억울한 말을 지어서 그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걸로 변해버렸다는 거죠. 사람이 억울한 말을 이렇게 듣잖아요. 그리고 정말 자기가 듣기 싫은 자기 삶에 있어서 그렇게 지켜왔던 어떤 자기의 윤리적인 지침이나 삶의 어떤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에 좀 침범하거나 그 삶의 그 가치관 그리고 자존감을 무너뜨릴 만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요, 견디기 힘들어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본성이 우리 안에 자리를 잡으면요, 이게 그냥 성격 좋은 사람은 털어버릴 수 있을지 몰라도 그렇지 못한 사람은 계속 뿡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 안에 오래 시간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도 잠깐의 시간에 머물면서 떨쳐버리지 못하면 이 분노로 바뀌게 되고요. 이 분노가 응어리가 되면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는 것을 우리들이 깨닫게 돼야 된다는 거죠. 정말 무서운 겁니다. 그리고 이 분노의 이 눈덩이는요, 이 밤에 더 커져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밤 10시 지나서는 나에게 싫은 소리 한 사람, 나에 대해 비방한 사람, 그런 사람들, 속상하게 된 모든 일들을 절대 생각하지 마라 그럽니다. 그 밤새워 내 안에서 더 커지기 시작을 하고 밤잠을 설칠 정도로 내 안에 이 분을 삭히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 낮에 혹시 무슨 일이 있어도 밤 10시 이후에는 그런 생각 갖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령께 도움을 구하셔서 그 생각을 떨쳐버리고 정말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 하나님의 평안을 얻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건 우리들 안에 있는 이 죄성, 이 죄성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어주신 이 아름다운 말을 그릇된 말로 바꾼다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도 또 야고보 기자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우리가 먹는 음식을 통해서 우리 안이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 더러워진 것이 있기 때문에 밖으로 나오는 것이 더 더럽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아마 정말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마다 그 예배의 교제를 통해 우리가 얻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이 더럽혀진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씻어달라는 그런 간구의 기도가 항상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때로는 예배 끝나고 나서도 가정 안에서 아니면 성도들 사이에 좋지 않은 이야기 때문에 마음 상할 때가 많잖아요. 그런 걸 보면 이분이 예배를 잘 못 드렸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이 생각 자체도 오늘 본문에 보면 다른 사람, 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생각이고 말입니다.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배를 끝나도 내 마음에 그런 마음을 주는 건 어둠의 영입니다. 언제나 그러잖아요. 저희가 예배를 드리고 나서 문 밖에 나가면, 현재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는데 예배를 드리시고 화면을 끄고 딱 뜨는 순간 어둠의 영은 자신들이 갖고 있는 화살을 가지고 우리를 겨냥하여 쏜다는 거예요. 근데 그 화살을 피할 자가 없죠. 근데 그 화살을 피하지는 못해도 그 화살을 맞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성령께서 막아주시는 거예요. 소리는 예배가 끝날 때 결단의 기도를 하면서 항상 마음에 두는 건 그러한 공격에 내가 쓰러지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나의 방패가 되어달라는 그런 기도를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행여 그런 마음이 있다면 바로 회개하세요. 겉으로 드러나지 아니할지라도 내 안에 그 모습은 어느 때라도 상대를 만나면 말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단어 속에 포함이 되거든요. 근데 그 말 하나가 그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고 삶의 소망을 줄 수도 있지만 오히려 코오는 새싹을 잘라버릴 수 있는 그런 경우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아름다움 그리고 생명을 창조할 수 있는 언어를 주셨습니다. 현재 또 그러한 말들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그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우리 예수님께서 또 오늘 찬양처럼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분노의 응어리를 녹게 하실 것입니다.
또 그런 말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신 분이 있다면 정말 기도하시고 사과할 수 있는 용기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서 정말 오늘 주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주신 이 언어, 그 아름다운 언어로 또 생명을 살리고 소망을 주고 힘을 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어를 주신 것은 서로가 이해하고 서로의 의사가 통했을 때 서로의 마음에 힘을 주고 소망을 주고 생명을 주기 위한 창조적인 언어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 안에 죄성이 그러하지 못해서 남 잘 되는 것 보는 게 너무나 배가 아플 때가 있고 어떻게 해서든 비방하기를 원하고 또 억울한 소리 해가지고 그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는 것을 느낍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정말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이 생길 때마다 회개하게 하시고, 그래 내 마음에 예수님께서 선한 마음을 다시금 창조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는데 내가 그 십자가의 피의 공로를 의지하고 감사하면서 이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그 마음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그 은혜를 입어서 내 안에서 부활의 언어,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소망을 주고 사랑을 심어주는 생명력 있는 창조의 언어를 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 그러한 일들 때문에 마음 상해서 마음의 분노가 생기고 응어리가 커져 밤잠을 잘 이루지 못하는 성도가 있다면 주님 찾아가 주셔서 마음 위로하시고 그 분노를 녹여주시고, 또 행여 그러한 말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해한 것이 있다면 주님께 회개하고 용기를 얻어 그와 사과하고 그와 함께 다시금 사랑의 화목을 이루는 주의 백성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모습을 통해서 현재 이 어려움이 말 한마디를 통해서 서로가 더욱더 힘을 낼 수 있는 포틀랜드 영락교회 성도들의 참 언어의 생활, 그리고 믿음 생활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어떤 어둠의 영의 화살도 다 막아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